안녕하세요. 오늘은 땅에서 찍는데 이 랜박이 너무 커가지고 땅에서 찍는 점은 죄송하고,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잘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우선은 팔가는 대포 10만원이고요. 입금 순거래하고 3일 내에 입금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거 거래 시 주의사항은 설명창이나 아니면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꺼내서 오도록 할게요. 우선은 박스 다 꺼내주고 왔고요. 제 출처 꽃윤기건이 30장 들어갑니다. 지금은 20장 넣었는데 보내드릴 때는 30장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출처 사정건이 30장 들어갑니다. 이거는 단면 슬로건이라서 한 장에 500원에 판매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크레데리님 출처 한 장이 들어가고, 이거는 큰 직사각 슬로건이라서 한 장에 1,500원에 판매해주시면 되고요. 초코도에님 출처 직각 슬로건이 10세트 들어갑니다. 모두 개별 포장해드려요. 그리고 쭉 크레데리님 출처 슬로건들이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거는 비비님 출처고 꾹슈님 출처입니다. 이제는 미니 슬로건들이 있는데 이거는 출처 기재를 못 받았어요. 혹시 제가 알고 계신 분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이건 3장이 한 세트인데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거는 시금치님, 방찌님, 초코도이님 공동 출처 스티커팩 2세트가 들어가고, 크레데리님 출처 엽서, 이건 레망님 출처 엽서가 들어가고, 이건 추럼님 출처 엽서가 들어가고, 이것도 크레데리님 출처 엽서입니다. 이렇게 엽서가 들어가고요. 뼈님 출처 통매무지가 하나 들어갑니다. 눈꽃하늘님 출처 인생 네컷이 멤버별로 한 장씩 들어가고요. 초코도이님 출처 폴라 이렇게, 이살루님 초코도이님 공동 출처 소봉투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금강님 출처 부채들인데 이거는 손잡이 따로 배송해드릴게요.
이제부터 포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용도식으로 들어가는 것들부터 보여드릴게요. 허디님 출처, 저랑 다비님 공동 출처, 제 출처, 제 출처. 진짜 개별 판매하시면은 진짜 이득 보실 거예요. 이것도 제 출처, 제 출처, 허디님 출처, 제 출처. 이게 진짜 색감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제 출처, 저랑 꾸꾸님 공동 출처, 크레데레님 출처 홀로그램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이건 연두님 출처, 빈트님 출처, 지구님 출처. 이거는 아이스크림이랑 지구님 출처랑 한 세트씩 들어가요. 아이스크림은 제가 기재를 못 받아가지고 크레데레님 출처, 크레데레님 출처, 크레데레님 출처. 이거는 출처를 모르겠어요. 크레데레님 출처, 크레데레님 출처, 홀로그램까지 들어갑니다. 자리를 조금 옮겨보았고 이제 두 세트씩 들어가요. 초코도이님 출처, 초코도이님 출처예요. 이사라님, 초코도이님 공동 출처, 시금치님, 초코도이님 공동 출처. 이건 한 세트 들어가고 야망님, 고우님, 애정님 공동 출처인데 시리즈입니다. 이건 꽁무님 출처 공통 뒷면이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뚜나뽀님 출처 공통 뒷면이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핀버튼 하나가 들어가요. 이건 현서님 출처예요. 그리고 덤들이 들어가는데 이런 단면 슬로건들이 3개가 들어가고 출처 모르는 이런 거랑 이것도 출처 모르는 겁니다. 덤은 여기서 추가될 예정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택보 10만원치 구성이 끝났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